누구지? 날 부르고 있어. 으아! 알람 소리였구나. 네, 아빠. 안녕, 내 이름은 체리라고 해. 우수초등학교 4학년이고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체육이랑 음악, 싫어하는 과목은 수학이야. 언제나 밝고 명랑한 게 내 장점이랄까? 그리고 우리 가족은 안녕히 주무셨어요? 으이. 내가 뭘 쿵쾅거려. 그냥 걸어다닌 거란 말이야. 난 괴물이 아니라고. 심술쟁이가 바로 우리 도진 오빠야. 고등학교 2학년이고 우리 학교 바로 옆에 있는 성조고등학교라는 곳을 다니고 있어. 근데 허구한 날 날 약올려. 오빠라고 키 좀 크면 다야? 얄미워. 두고 봐. 나도 나중에 무지무지하게 커서 꼭 밟아줄 거야. 아! 그리고 이분이 우리 아빠야. 대학교에서 고고학을 가르치시는데 자상하고 요리랑 집안일도 잘하셔. 난 아빠가 정말 좋아. 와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이걸로 우리 가족 소개 끝. 어? 엄마? 우리 엄마는 내가 5살 때 돌아가셨어. 그치만 난 외롭지 않아. 멋진 아빠가 있고 심술쟁이긴 하지만 오빠도 있고. 네. 어? 오빠 벌써 나가? 잠깐 같이 가. 잘 먹었습니다.